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 푸펠레부. 뭐야? 음, 별거 없는데? 별거 없군. 이건 템 같은데? 수선화. 야, 머리에 얹고 뛰어가는 것 같아. 아까 이쪽 길이었나? 어, 나와있어. 텐트를 저건 부셔달라는 말이지. 어, 광산이다. 던전들이 늘어나네요. <clears throat> 말론. 소드. 그래, 검을 줘. <laughs> 그래, 드디어 나의 스테이지구만. 좋아, 길드에 가입하자. 신세카이의 해적이 되려면은 지금 당장 전투 가자. 이놈들 덤벼라. 응? 끝인가? 이게 끝이야? 나의 모험은 여기서 끝이야?
뭐야? 뭐라도 나와. 아, 광산. 아, 그래, 광산이었지? 그래, 돌을 캐고 가자. 빵끝. 돌 캐는 건 제가 돈스타브에서 전문이었죠. 돌은 집 앞에도 많은데. 응! 아니! 이럴 수가. 벽 뒤가 아니라 바, 돌 뒤에 있는데요? 아니, 이거 왜 반짝반짝거려? 구리 광석, 구리. 아니, 큰 거 한번 캐보자. 정동석. 훌륭하군. 일단 인벤이 없기 때문에 비우고 와야겠다. 오. <clears throat> 야, 이거 모험의 재미도 있네. 농사만 하는 게 아니었어. 짜요짜요 타이쿤이 아니었어. 이 정도에서 저거 뭐야, 좋아 보이는데 일단 알고 있어. 키핑. 집에 갔다 온다. 여기가 길드구만. 증명된 탐험가만 입장 가능. 다리가 날라갔군. <clears throat> 어, 이 게임을 왜 사람들이 좋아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정말 멋진 게임이에요.
모험가, 건축가 뭐 이렇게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거를 많이 굉장히 강력하게 버무려 놨어. 그리고 이 직관적인 그래픽, 그리고 스토리까지. 마루. 일단 보상 받고 육백 원. 지하 오 층까지. 농장, 농업 레벨 일 달성하고 허수아비 제작. 동물을 기르자. 닭장. 닭장. 닭장 어떻게? 목수 로빈이? <clears throat> 어, 좋아. 로빈한테 닭을 일단 좀 키워야겠다. 닭이지 당연히. 로빈 집이 어디야? 마을 북쪽이니까 여기구나. 일단 피에르는 비싸게 팔고 갔다 와볼까? 어디요? 응, 맞아 맞아. 어, 얘 로빈 아니야? 잠깐만. 방금 걔가 로빈인데? 얘가 목수 길이거든요? 야, 얘 장사 안 하고 나갔어. 갔다 오면 집이 불타고 있을 거다. <laughs> 얼마든지 지어봐라. 어, 어디 가지? 따라가 볼까? 모함. <clears throat> 아니, 닭장 지어달라고. 닭장을. 닭장 주세요. 개집이네. 쉐인, 알렉스. 아, 되게 평화롭다.
<clears throat> 아, 맞다. 씨앗 싸와야지. 다음 농사를 지어야 되는데. 이 경제 메인을 담당하는 농사를 내가 소홀히 할 뻔했구만. 어디 갔어? 얘들 왜 장사 안 해? <laughs> 야, 얘네들 왜 일, 아, 일 안 하죠? 씨앗 또 어디, 어디 팔지? 조자마트 가볼까? 조자마트 언제부터 언제까지? 열한 시까지. 역시 역시 일 오래 한다니까? 마트가 오, 이 마을에 어울리지 않는 강력한 곳이구만. <clears throat> 모리스 멤버십 오천 원이야? 조자 콜라. 어, 설탕 당근 씨앗 있네. 근데 하나에 이십, 이십오야? 비싸네. 봄에 심는다. 지금이 봄이야? 어, 언제야 지금이? <laughs> 지금이 언제래요? 봄이에요? 낮이에요? 겨울이에요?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데. 일단은 이거 메인이니까 이거나 좀 사볼게요. 팔 수는 없어 내거? 인변 버려야겠는데? 수선화 버려. 길가에 많더라. 먹고. 열다섯 개. 아니다. 더 해야지 더 많이 캐겠죠? 아, 지금 봄인가 보네. <clears throat> 사 일, 육 일. 일단 이십 개만 사고. <clears throat> 뿌듯. 집에 가서 심어야지.
아, 대기업이 아니라 저기 구멍가게 <laughs> 저기 안 팔아요. 저기 장사하는 사람이 가게를 비우고 어디 도망갔어. 그래서 마트 갔다 왔어요. <clears throat> 육, 십이, 어, 두 개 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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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시간 많아. 이 농사에 또 보람이지 이게. 아니, 스페이스바로 행동하게 해주지. 마우스로 클릭 넘나 귀찮은 것. 헤헤. 어, 이제 돌이나 좀 깎다가 상자에 집어넣고 자자. 아, 낮에는 씨앗이 없었는데 한번 모험을 떠나고 오니까 밤이 돼버려가지고. 네, 광산 갔다 왔어요. 그래가지고 농사를 못했어. 지금 삼 층인가? 삼 층인가까지 갔다 왔는데. <clears throat> 어, 농사, 물뿌리개 효율, 갱이 효율, 허수아비 레시피가 있다. 잠깐만. 허수아비라면 내가 생각을 지금 잘못한 건데? 봄 육 일. 어, 뭐야? 너 뭐니? 뭐, 뭐, 뭐 설마 그거 뭐야? 뭐 이상한 거 하는 거 아니겠지? 뭐 이런 수염난 아저씨가 갑자기 집 앞에 찾아와가지고 벚꽃을 휘날리고 있는 이, 이, 이 상황은 뭐지? 너 요새 바위를 깨부수며 광석을 차, 찾아다니는 것 같군.